요즘에 제가 또 빠진 노래가 있어요. 세상엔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두비두바 어떻게 두 명이나 두비두바 누군지 정말 궁금하구나. 이 하구나가 포인트야. 하구나 눈빠 두비두바. 오, 우빈 형이랑 맨날 저녁에 부르는데 원진 형 놀릴 때 한단 말이야. 앞에서 이러면서 둘이서 원진 형 앞에서 세상엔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두비두바 이러면서 우빈 형이랑 같이 율동하면서 놀린다고 이렇게 깐족깐족 대는 거지. 이렇게 재밌어요.
박스에 있나? 아, 박스에 있다.
된 거 같아. 어때, 형준이 형?
나야?
어.
<laughs> 그게 나야?
어. 그게 너야 빠둠 빠두비두.
그게 나야 빠둠 빠두비두.